자, 이 세상에서 가장 기쁘고 가장 복된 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저와 여러분의 모든 죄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죽으셨을 뿐만 아니라 약속대로 삼 일 만에 다시 부활하신 거 다 알고 계시죠? 여러분, 이 세상에 인간의 죄 때문에 죽으신 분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죽었다가 다시 부활하신 분 아무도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죄 때문에 죽으셨고 우리를 의롭다 하기 위하여 삼 일 만에 다시 부활했던 것입니다. 그 예수님은 하늘로 승천하시고 하나님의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와서 우리가 죄인인 것을 인정하고 죄를 철저하게 회개한 사람 죄 용서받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영원한 생명을 얻어서 죽어도 지옥 가지 않습니다. 이 지옥의 그 실상을 인간의 타락한 언어로 다 표현할 수 없기 때문에 성경은 뭐라고 말하느냐? 지옥의 실상은 사람마다 소금 치듯함을 받으리라. 사람마다 소금 치듯함을 받으리라. 이렇게 성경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은 우리를 이와 같이 사랑하십니다. 우리가 지옥 가면 안 됩니다. 뭐 다른 곳은 다 다녀도 되겠지만은 여러분 절대로 지옥 가면 안 되잖아요. 지옥 가면 안 됩니다. 다 천국 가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가 지옥 가면 안 되기 때문에 이 지옥을 왜 갑니까? 죄 때문에 가는 것입니다. 죄, 하나님 말씀했죠. 죄를 짓는 죄값은 사망이다. 그래서 죄 때문에 인간은 죽습니다. 근데 죽으면 죽으려면 어떻게 돼요? 여러 가지 병이 들죠. 여러 가지 사건과 사고를 통해서 사람은 죽게 되어 있습니다. 죽음으로써 모든 것이 끝나지 않죠. 죽은 다음에 하나님의 심판이 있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에 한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한 것이요 그 후에는 하나님의 심판이 있습니다. 사람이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죽은 다음에 하나님께 돌아가서 재판을 받는다는 겁니다. 재판. 그래서 죄가 없은 것, 죄가 없는 자는 천국으로 갈 것이고 죄가 있으면은 영원한 지옥, 영원한 지옥, 유황불이 꺼지지 않는 지옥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근데 세상에 죄 없는 사람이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세상에 의인은 없나니 단 한 사람도 없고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기 때문에 하나님을 알 수 없게 되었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왜 우리가 이 창조주 하나님을 알지 못할까요? 바로 죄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주 만물을 창조했습니다. 저 하늘과 바다와 땅, 산청 초목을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위해서 만들어 주셨습니다. 사람은 결코 원숭이가 진화된 존재가 아닙니다. 원숭이가 사람과 아주 조금은 비슷한 모양은 있지만은 원숭이는 영혼이 없는 뭡니까? 짐승입니다. 짐승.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조상이 원숭이라고 여러분들은 믿습니까? 그거 믿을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그럼 도대체 사람은 어디서 왔다가 어디로 가는 것입니까? 하나님께로 왔다가 하나님께서 우주 만물을 인간을 위해서 육 일 동안 완벽하게 만드시고 맨 마지막 날에 우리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을 닮도록 우리 사람을 가장 위대한 걸작품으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러나 우리 인생들은 하나님 앞에 범죄하였기 때문에 하나님을 떠나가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을 잃어버리게 된 것이죠. 우리 기독교는 우리가 편의상 기독교라는 이름으로 부르기는 합니다만은 기독교는 원래 종교가 아닙니다. 종교가 아닙니다. 마치 어떤 이치와 같으냐? 여러분들 부모님이 자녀를 낳았습니다. 그럼 자녀는 자기를 낳으신 부모님을 엄마, 아빠라 부르고 그 부모님을 믿고 사랑하고 섬기는 것이 종교입니까? 도리입니까? 종교가 아니죠. 마땅한 도리죠. 마찬가지입니다. 그 저, 저와 여러분의 생명, 부모님의 생명, 할아버지, 할머니, 증조, 고조, 현조 모든 생명은 어디서 왔습니까? 원숭이가 진화된 것입니까? 곰이 마늘 먹고 사람이 된 겁니까? 아닙니다. 인격을 갖추신 하나님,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하나님이 하나님의 형상을 닮도록 우리 사람을 만들어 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왜 이 마땅한 도리를 우리가 알지 못하게 되었습니까? 죄 때문에 그렇습니다. 죄 때문에 창조주 하나님을 잃어버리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이 아름다움, 하나님이 창조한 아름다운 자녀, 자연을 보고 그 자연 속에 들어가서 우리가 기쁨을 누리고 힐링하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창조주 하나님을 발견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이, 창조주 하나님이 만든 피조물을 섬기려고 합니다. 그 옛날에는 우리 이거 보십시오. 고목나무에다가 복 달라고 빌지 않았습니까? 기암 괴석들, 그리고 사람이 만든 금, 은, 동, 그리고 돌, 그리고 나무로 만든 우상을 만듭니다. 우상은 만들었지만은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고 눈을 있어도 보지 못합니다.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고 다리가 있어도 걷지 못하는 인간이 만들어낸 금은 동석, 이런 우상을 섬겨놓고 그 우상 앞에 복을 달라고 하니 하나님이 얼마나 답답하겠습니까? 이 모든 것을 하늘과 바다와 땅, 산천초목, 우리 인간을 만드신 창조주 하나님 앞에 우리가 복을 달라야 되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최고의 축복이 뭔지 아십니까? 부자가 되는 것 아닙니다. 부자는요, 예수 안 믿는 사람 중에 더 많이 있습니다. 우리나라 최고의 재벌이 누굽니까?
이재용 씨 아닙니까? 빌 게이츠, 예수 안 믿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최고의 축복은 어떤 복이냐? 예수 믿으면 죄사함 받는 겁니다. 예수 믿고 죄사함 받는 최고의 축복입니다. 왜 그러냐? 예수 믿고 죄사함 받아야 하나님을 만납니다. 하나님을 만난 사람이 천국에 가는 겁니다. 하나님 만나지 못하면 천국을 갈 수가 없는 거예요. 교회 다니는 건 대단히 중요합니다. 교회 여러분들 다녀야 됩니다. 네, 교회 다니면서 뭐 해야 되느냐? 하나님을 만나야 돼요. 하나님을 만나는 방법은 뭐냐? 헌금을 뭐 백, 백만 원, 천만 원, 일억, 십억씩 내야 하나님을 만납니까? 절대로 안 됩니다. 돈 가지고 안 됩니다. 여러분들 그냥 공짜예요. 은혜. 그냥 예수님이 나의 죄 때문에 죽으시고 부활했다. 나는 죄인이구나. 이걸 깨닫고 죄를 철저하게 회개한 사람이 하나님을 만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만나면 그 인생은 반드시 변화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을 만나고 변화되지 못한 사람은 없습니다. 여러분들 앞에 서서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고 있는 이 전도자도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예수 믿은 건 아닙니다. 우리 아버지 이북 사람이거든요. 공산당이 싫어서 내려온 이유도 있지만은 우리 아버지 어머니가 무당이었습니다. 우리 어머니 쪽으로 철저한 불교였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어렸을 적부터 자동, 자연적으로 불교 신앙을 갖게 되었습니다. 불교 신앙을. 그러나 제가 스물세 살 나이에 우리 친구를 따라서 교회 나갔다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가운데 우주 만물이 어디서 왔는가, 인간은 어디서 왔다가 어디로 가는 것인가, 이 모든 진리를 깨닫고 제 인생은 놀랍게 변화되었습니다. 그렇게 술을 좋아했습니다. 제가 이광수거든요. 우리 친구들이 제 이름을 물광수라고 해서 물광수. 왜? 술을 물같이 먹어야 된다고 물광수라고 했습니다. 술 없이는 살 수 없는 인생이었습니다. 근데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그렇게 좋아하던 술 다 끊어졌습니다. 세상의 나쁜 중독들 다 끊어졌습니다. 왜? 예수님이 주시는 하늘의 기쁨이 있기 때문에, 하늘의 평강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시는 자유함이 있기 때문에 세상이 주는 죄악이 주는 이 찰나적 쾌락들을 다 끊어버리고 예수님 안에서 참 기쁨을 누리는 것입니다. 이 기쁨이 너무나 크기 때문에 이와 같이 길거리에 나와서 바람이 불어도 추워도 예수를 전하는 것입니다. 경찰이 와서, 여러분들이 민원을 넣어가지고 경찰이 와서 전도하는 것을 방해해도 여러분, 자유 대한민국은 종교의 자유가 있고 전도와 포교의 자유가 있는 걸 모릅니까? 경찰들이 몰라서 그렇죠. 전도, 여러분 대한민국은 종교의 자유가 있고 그리고 전도와 포교의 자유가 있는 겁니다.
포교의 자유. 여러분들 왜 딴 술 먹고 떠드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아무 말 못하고 진리를 전하는 사람들, 여러분들 우리는 물건 팔러 나온 것도 아닙니다. 여러분들 아니면은 뭐 보험 가입하라고 나온 것도 아닙니다. 우리 개인적인 어떤 이익을 추구하자 나온 것이 아닙니다. 교회 한 사람도 늘리려고 나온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예수 안 믿으면 지옥 가는 걸 뻔히 알기 때문에, 예수 믿으면 천국 가기 때문에, 이 진리를 발견했기 때문에 그 예수를 전하러 나온 것입니다. 여러분들 예수님 믿고 꼭 죄사함 받으셔서 이 땅에서 행복, 기쁨, 삶의 의미를 깨닫고 이 땅에 살다가 고난도 없고 고통도 없고 코로나십구와 같은 전염병도 없고 고혈압도 없고 당뇨병도 없고 암병도 없고 전쟁에 대한 불안도 없는 영원한 기쁨, 영원한 행복, 영원한 사랑만이 가득한 저 하나님 나라 꼭 들어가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여러분을 변함없이 사랑하고 계십니다.